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사순절 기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또 반면에 이슬람들은 라마단 기간을 또 지납니다. 주님, 이 시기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로 오시고 우리 주인 되어 주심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을 각자 각자의 모든 사람들이 살아간 삶의 그 자리에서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눈에 보여지는 것이 다가 아니고 눈에 보여지는 것이 본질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고 더 본질적인 것을 본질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어리석은 자들의 생각을 열어주시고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오늘도 변함없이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주님 나라 갈 때까지 환난과 핍박과 수많은 고난에서 자유할 수 없습니다. 각자 각자 수많은 모양으로 저희들은 그 어려움을 당합니다. 믿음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성도답게 아버지 하나님 그 어려운 상황들을 기도하며 이겨낼 수 있도록 성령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에게 부탁하시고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수많은 삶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능력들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허송세월 보내지 않게 하시고 매일 하루하루의 삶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겐 고난이 일지 모르지만 도리어 그것이 영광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어지는 믿음을 드러내는 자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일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23장입니다. 23장 13절에서 마태복음 23장 13절에서 28절이 오늘 본문입니다. 마태복음 23장 13절에서 28절까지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욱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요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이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하며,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화 있을지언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하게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아멘. 오늘 본문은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 외식한다 이런 말을 항상 붙여서 얘기합니다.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선언하는 7가지의 화, 그러니까 저주가 담겨져 있어요. 오늘 본문은, 매일 성경 본문은 이 6가지를 오늘 본문으로 잡았고 내일 이제 7가지 하나하나 더 얘기를 하는데, 위선적인 신앙에 대한 예수님의 심판의 경고입니다. 특징은 이 7가지의 화에 대한 선언이 그 강도가 점점 깊어지는 점층법적으로 기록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먼저 13절에 보면 화 있을진저 이런 말을 계속해서 반복해 하죠.
이게 감탄사입니다. 헬라어를 이렇게 보게 되어지면은 슬픔과 분노에 대한 감탄사. 이걸 한국어로 좀 표현하면 이제 이런 표현이 되겠어요. 와, 어찌 이럴 수가 있느냐, 심판을 받을 것더라, 뭐 이런 표현이에요. 너네들 어찌 이렇게 행동하냐, 막 이런 분노와 슬픔이 담겨져 있는 그런 표현이 화 있을진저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면서 쭉 이제 6가지의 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안에서 좀 우리가 회개하고 왜 우리에도 담겨져 있는 부분들이 참 많거든요. 되게 직선적인 표현이거든요. 오늘 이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말하는 이 선포는 되게 직선적인 거고 그들의 숨겨놓은 정곡을 확 찔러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 화 있을진저라고 하는 예수님 이 선언이 결국은 외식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원래는 이게 평소에는 이 둘이 서로 원수지간이었거든요. 서로 완전히 갖고 있는 교리가 반대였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를 죽이는 일에 이 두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지죠. 예수를 죽이는 일에 두 원수가 하나가 되어서 도전해 오는 일들이 본격적으로 일어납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접할 때에 정말 들어보지도 못하고 알지 못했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을 향한 소리가 아니라 오늘 우리 개개인 개개인에게 양심적으로 들을 수 있는 그런 메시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런 얘기죠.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아버리는다. 자기도 들어가지도 못하게 하고 남들이 들어가려고 그러면 들어가지 못하고 막아버리는 거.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이게 어떤 표현, 왜 천국의 문을 어떻게 닫느냐? 어저께 말씀을 보면은 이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모세의 자리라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을 해석하고 전달할 수 있는 그 자리거든요. 근데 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은 이 해석을 자기 의미대로 하는 거예요. 자기의 자리를 더 튼튼하게 만들고 실속을 차리기 위해서 율법을 자기네들이 주무르는 거예요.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라고 율법을 갖고 장난을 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의 정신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별 필요 없는 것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니까 어찌 겉으로 율법을 지키도록 하고 율법을 지키는 그것을 가지고 사람을 평가하고 비판하는 그런 일들을 해오는 사람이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천국의 문을 닫아버리는다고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우리들의 삶에 적용시킨다 그런다면 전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대해서 전혀 움직이지 않는, 내용도 없고 삶도 없는 거칠의 신앙에 대한 분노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그 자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게끔 되어져 있는데 우리는 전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는 삶의 현장 가운데 전혀 그런 사람 삶의 모습이 없다면 우리 또한 외식하는 모습 중에 한 부분들입니다. 15절에 보면 두 번째 화입니다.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해서 바다와 육지로 두루 다닙니다. 한 사람을 교인을 만들기 위해서, 유대의 종교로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한 사람을 챙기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보다도 더 몇 배나 더 되는 지옥 자식이 되게 한다 하는 것에 대한 심판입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방인들이나 모든 유대인들을 자신들의 유대교로 개종하도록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런데 그렇게 해서 어렵게 한 영혼을 찾아냈으면 바른 길로 인도해 되어지는데 그러지 않은 거예요. 그들에겐 진실되어진 진리가 기록되어 있다 보니 이방인들 같은 경우 전혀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사람들에게 하나님 제대로 가르쳐주면 그 사람이 한 영혼을 살리겠지만은 그런 얘기가 들어가지 아니하니 이방인들이 가지고 있는 삶 속에 그들이 살고 있는 습관과 바리새인들의 위선적인 신앙이 합쳐져서 더 악하고 더 멸망된 자식으로 만들어버리는 것. 오늘날 이 얘기는 무엇과 적용되어 줄 수 있냐 그러면 정말 교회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다 예수가 필요하신 분들이잖아요. 하나님을 믿고 살려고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를 만약에 살게 하지 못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하나님 믿으며 살 길은 오로지 우리들이 죄를 내려놓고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는 것인데, 오늘날 교회 안에선 죄에 대한 회개의 선포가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병원에서 분명히 아파서 병원에 갔으면 병원에서는 그 사람을 진단하고 치료해줘야 살려줘야 되는데, 만약에 그 병원에선 큰 병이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한다면 그 사람 죽이는 꼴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흔히 오진이라고 얘기도 하는 거고 잘못 진단하는 거라고 얘기하는데 그럴 수 있어요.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살기로 왔지만은 결국 내 영적인 진단이 제대로 되어지지 않아서 잘못된 거 잘못됐다고 얘기해야 되고, 아픈 것은 아픈 것도 얘기를 하는 거고, 죄면 죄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을 경우에 예수님 믿기 전이나 예수님 믿은 이후나 변함이 없는 그런 삶들, 결국 이것에 대한 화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교회 안에 들어온 모든 사람들은 예수 안에 온전하게 치유되고 회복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 안에 정확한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변화가 있고 그래야 달라집니다. 아직 내가 오랜 세월을 동안 교회를 생활했어도 불구하고 나는 변화되어진 것이 없다. 내가 만난 하나님 이야기할 거리가 없다. 그런 경우엔 정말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러 왔지만 점점 더 멸망의 자녀가 되지 않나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세 번째 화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자기 편의대로 지켜야 할 맹세와 안 지켜도 되는 맹세를 구분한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보다 성전에 있는 황금에 더 가치를 두었고, 그들은 제단보다는 제단에 바치는 제물에 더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뭐에다가 맹세를 하고 뭐에다가 맹세를 하지 말아야 할 것인지를 분별하지 못한 겁니다. 요즘 말로 따지면은 예배보다는 예배에 바치는 헌금에 도리어 더 마음이 있는 목회자들과도 같습니다. 물론 그런 목회자가 없기를 바라지만은 중요한 것은 뭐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과연 어디에 정말 가치를 두고 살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걸 분별하지 못하는 위선되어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향해서 예수님은 눈먼 인도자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왜 인도자인데 눈을 멀었을까? 분별력을 잃어버린 겁니다. 무엇이 가치가 있는지를 그것을 보지 못하게 되어버리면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깨달아 알아야 할 것은 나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가치관이 바뀌어졌는가? 변화되어졌는가? 돈에 대한 가치관, 결혼에 대한 이야기, 직업에 관한 거, 내 인생을 살아가는 인생관이 달라졌는가? 라고 하는 이 가치관이 되게 중요합니다. 가치관이 눈에 띄지 아니하면 눈에 보여지는 것에만 더욱더 신경을 씁니다. 세상 사람들이 눈에 보여지는 것에 대하여 살아가지 않습니까? 하지만 오늘 그리스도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갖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에 대한 가치를 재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놓쳐버리면 사소한 것에 목숨을 걸어버리고요, 분별력이 잃어버려서 내가 지금 무엇을 듣고 맹세를 하고 무엇을 믿는지 알지 못한 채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23절에 네 번째 화에 대한 것을 얘기합니다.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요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은 십일조를 드려라 했었을 때 이 목록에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예. 목록에 들어가지 않는 것조차도 이것은 조미료와 쓰는 향료 같은 거거든요. 굳이 이런 거를 하나님이 십일조를 내라 하지도 않았는데 아주 철저하게 이것조차도 십일조를 내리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걸 잃어버리는 거예요. 겉으로는 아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율법을 철저하게 지켜나가고 하지만 본질을 잃어버리는, 비본질만 있고 본질을 잃어버리는, 그들을 향해서 외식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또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 자라라고 얘기합니다. 1달러, 2달러의 잘 지키려고 돈 계산할 때에도 막 그냥 철저하게 11조 낼 때에도 1달러 몇 센트까지 정확하게 내서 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렇게 잘 내면서도 막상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 내 이익이 되고 실수, 내 끝 뭐가 되어진다고 한다 그러면 몇만 불을 확 그냥 내 가로채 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들, 뭐 이런 거예요. 작은 윤리와 작은 도덕은 잘 지키면서도 진짜 큰 죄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죄를 범하는 것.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런 부분들이 우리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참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작은 죄에 대해서는 쉽게 고백하고 막 이렇게 잘못했다고 하지만 진짜 본질적인 죄에 대해서는 여전히 우리는 고백도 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신앙생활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믿고 신앙생활하는 그 본질이 무엇인지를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이용하지 않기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 받기 위하여서 오늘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거꾸로 생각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면 안 됩니다. 내가 살아간 내 인생에 그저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는 분인 정도로만, 나를 서포트하는 정도로만 하나님 믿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정말 본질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눈으로 때우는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저 겉으로 보여져서 그냥 나 이 정도면 됐지, 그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 속을 너무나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언제든지 상황에 따라 우리 믿음이 변질되지 않도록 항상 지켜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반드시 지켜내야 할 부분이라고 믿습니다. 자, 5절과 5번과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는 거의 비슷한 내용인데 더 조금 점진적으로 강하게 얘기합니다. 잔과 대접이 겉은 깨끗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이 가득하다라고 하나님은 그렇게 이제 저주를 하죠. 스스로 거룩한 척을 하나 실질적으로 그 속은 너무나 더럽고 무분별한 삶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너희는 거룩한 성전이다, 너희 몸은 그러면서 우리들 속에 마음을 깨끗하게 하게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거룩한 자답게 분별력을 갖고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 크리스찬답지 못하게 살아가는 것, 믿음을 사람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을 지적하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거나 하루를 마무리할 때에 내가 정말 크리스찬인가, 내가 성도다운 삶을 살아가는가, 나의 속은 정말 하나님 앞에 거짓이 없는가, 내 양심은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한가 하는 것을 늘 점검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좀 전에 찬양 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여러 가지에 매어져 있지만 내 속의 양심은 자유한다라고 노래를 했는데 이게 반대가 되면 안 돼요. 내 양심은 내 다른 것에 매어져 있고 내 겉만 자유로우면 안 되거든요. 내 겉과 내 속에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순한 양심에 대한 자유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사역이 되어야 되고 이것이 우리들에겐 사명이 되어야 할 줄 압니다. 여섯 번째로는 회칠한 무덤 같다는 말입니다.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속은 죽은 시체가 있는 그런 더러운 존재가 외식하는 사람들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을 지으라고 그랬을 때에 성막 겉은 무엇으로 덮여져 있고 무엇으로 만드냐면 해달의 가죽으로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해달의 가죽을 만들었을 때 겉은 되게 초라하게 보여지거든요. 하지만 그 속 성마, 성소나 지성소 안에 들어가게 되면 그 법궤를 만들거나 할 모든 부분들에는 내부는 황금과 유향이 나는 빛으로 만들었고 좋은 향기로, 가장 비싸고 귀한 향기로 그렇게 나게끔 만들었어요. 겉은 되게 초라해 보여요, 성막이. 하지만 그 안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거기는 빛이 나게끔, 좋은 향기가 있게끔 그렇게 성막을 만들도록 하셨어요. 무엇을 얘기하는 건지 알겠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가장 초라한 마구간으로 오셨지만은 그 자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고 진리가 가득한 자리가 되셨잖아요. 겉 모양은 말구유의 밥통입니다. 하지만 그곳에 거룩한 하나님 예수님이 임하였던 것처럼 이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고 그리스도인들의 심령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디에다가 포커스를 맞추고 살아가야 하는 것인지, 어디에 중심을 두고 살아갈 것인지를 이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 성령의 사람이냐라고 말을 했었을 때에 우리 내면입니다. 항상 내 내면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흠이 없도록 항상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면이 어떤지를 증명해 보이는 것은 내 속에서 나오는 것들이에요. 내가 속에서 나오는 말들, 그리고 내가 속에서 나오는 표현들, 이러한 것이 결국 내 내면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얼굴, 내 안에 있는 정신이 나오는 통로다 해서 얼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내 내면에 어떠한지를 내 얼굴의 표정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우리의 말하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그러니 성도들은 여러분들의 얼굴을 가꿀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말을 다듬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야, 이게 아닙니다. 오늘 주신 말씀 우리가 붙잡으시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우리의 속에 있는 더럽고 추악한 부분들을 걷어내고 또 그걸 지적하는 것이라면 기꺼이 주께 가지고 나가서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속사람이 강건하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분별되어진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해달라고 이 아침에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길 바랍니다.